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전국 기능경기대회가 열리고 있는 광주입니다.
자, 첫 번째 직종은 클라우딩 컴퓨팅입니다. 지금 엄청난 기술로 컴퓨터를 조작하고 있는 선수가 보입니다. 대단한데요?
다음은 목공입니다. 멋진 손끝 기술로 아주 튼튼한 가구를 만들어내고 계십니다.
자, 이번엔 뭔가요? 아, 헤어 디자인, 미용의 토대 헤어 디자인입니다.
아,
지금 어, 멋있게 이발하고 있습니다.
정말 아름답네요. 다음은 제과제빵입니다. 아, 야, 이거 영상만 봐도 벌써 꼬르륵 꼬르륵 배가 고파오는데요.
이야, 맞습니다.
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야,
야, 다음은 이거 뭔가요? 아, 귀금속 공예입니다.
아,
귀금속 공예. 지금 멋진 기술로 멋진 아, 보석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아, 반짝반짝한데요.
이야,
아, 이거. 와, 눈부셔. 와, 불꽃이 팡팡 튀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바로 용접입니다. 정말 터프합니다. 이 사나이 울리는 가슴이 뜨거워지는 그런 숙련기술의 현장입니다.
맞습니다. 아, 이번에 화훼장식인가요?
아,
이야, 정말 러블리한 꽃장식을 보니까 제 마음도 두근두근 해지고 있습니다.
아, 설렙니다. 아주 좋은데요.
아, 너무 잘하시네요.
이곳은 아, 배관이군요.
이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지금 파이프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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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어, 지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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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있어요. 돌려, 돌려. 네, 개식 현장입니다. 어, 고용노동부 김영훈 장관입니다.
오, 오, 장관님 노동.
노동
아, 다음은 한국산업인력공단 이우영 이사장님이십니다. 숙련.
숙련. 아, 이건 뭔가요?
아, 단체 사진이 좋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삼성 기능올림픽 사무국장님께서 기능 장려 후원금도 이억 오천만 원 감사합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제육십 회 전국 기능경기대회가 열리고 있는 광주광역시에서 권과장 인사드립니다.
김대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았어, 좋았어.